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셨는데 군중 가운데 몇 사람은 저자는 마귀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하고 말하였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느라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징을 그분께 요구하기도 하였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서로 갈라서면 망하고 집들도 무너진다. 사탄도 서로 갈라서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버티어내겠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내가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말한다. 내가 만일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는 말이냐? 그러니 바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힘센 자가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저택을 지키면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그러나 더 힘센 자가 덤벼들어 그를 이기면 그 자는 그가 의지하던 무장을 빼앗고 저희끼리 전리품을 나눈다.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더러운 영이 사람에게서 나가면 쉴 데를 찾아 물 없는 곳으로 돌아다니지만 찾지 못한다. 그때 그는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야지 하고 말한다. 그러고는 가서 그 집이 말끔히 치워지고 정돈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된다. 그러면 다시 나와 자기보다 더 악한 영 일곱을 데리고 그 집에 들어가 자리를 잡는다. 그리하여 그 사람의 끝이 처음보다 더 나빠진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서로 인사를 좀 나누세요. 오늘, 제가 이런 종류의 성경 말씀이 나올 때마다 매번 하는 얘기긴 하지만 그냥 너무 재밌으니까 한 번 더 할게요.
어느 날 성당에서 미사가 끝났는지 모임이 끝났는지 이렇게 자매님들 몇 분 가서 이렇게 차를 마셨는데, 차 마시다가 차 마시면서 서로 얘기하다가 한 분이 먼저 아우 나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일어날게 하고 딱 나가니까 딱 나가자마자 앉아있던 분 중에 한 분이 야, 봤어? 봤어? 그러는 거예요. 뭘? 그랬더니 지금 쟤 나가면서 저 명품 가방 새로 샀다고 자랑하려고 이렇게 슉 하면서 가는 거 봤어? 그러는 거예요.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그거 모르죠. 그거 모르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로 명품 가방을 자랑하려고 이렇게 슉 했을까요? 그것도 모를 일이에요. 설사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누군가가 자랑하려고 그렇게 슉 하면서 딱 보이고 갔어도 관심 없는 사람들은 그걸 알아채요, 못 채요? 사실은 못 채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너무 애석하게도 그 사람은 너무너무 자랑하고 싶었는데 아무도 못 알아봐줬어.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여기에서 오히려 분명하는 거는 어느 쪽일까요? 좀 전에 봤어, 봤어 얘기했던 이 사람은 그런데 관심이 그래도 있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관심이 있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먼저 나간 그 사람을 평소보다 조금 마음에 안 들어 했을 수도 있어요. 뭐 다일 수도 있고, 뭐 그 기타 등등 다른 이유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일을 우리가 만나면은요, 사실 이 얘기는 가방 자랑한 것처럼 했지만 우리 삶에도 여러 가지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아, 저 일은 이런 거야 라는 것은 사실은 명확하지가 않아요. 명확한 거는 뭐가 명확해요? 내가 그렇게 생각한 건 명확하죠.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걸 우리가 이해하고 시작하면은 굉장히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하느님께서 이끄시는 것을 잘 따라갈 수 있는 기회가 돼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시고 아픈 사람들을 고치시니까 거기 있던 몇몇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저자는 마귀 두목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서 저렇게 한다. 베엘제불이라는 이 마귀 두목은 원래 그 가나안 지역에 있던 이방인들의 신이었어요. 원래 바알스불이라는 신인데 굳이 번역을 하면은 높은 곳에 거하시는 분, 저 위, 저 하늘 높은 하늘이라고 합니다. 저 높은 곳에 있는 집의 주인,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갖고 그냥 이렇게 신의 이름 중에 하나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기 자신들이 믿는 야훼 하느님과 다르고 자신들과 적대하던 민족의 신이니까 그거를 높이고 싶겠어요? 아니면 이렇게 낮추고 싶죠. 낮춰갖고 그 마귀 두목으로 그 이방인들은 다 하느님을 모르고 하느님을 떠나서 다른 것을 섬기는 자들이니까 그들이 믿는 신은 다 이제 하느님께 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라고 봤어요. 거기다 조금 이렇게 이 칭호를 조금 바꿔갖고 바알 즈붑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었어요. 즈붑 뭐냐면은 파리예요. 그래갖고 파리들이 우리가 볼 때 파리가 좋은 것 같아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지저분한 곳에 많이 있기 때문에 파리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바알 즈붑 그러면은 뭐 파리 두목, 파리 대왕 뭐 이런 뜻이에요. 우리 가끔씩 보면은 파리 대왕이라고 옛날에 그 소설도 있었거든요. 거기 베엘제불을 번역한 표현이 파리 대왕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업신여기 불렀는데, 그래서 결국 예수님 당시에는 그냥 마귀 두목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이렇게 막, 아, 저 사람은 마귀 두목의 힘을 빌려서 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왜냐면은, 왜 그렇게 했을까 하면서 여러분, 이 사람들이 평소에 예수님을 마음에 들어 했을까요? 마음에 안 들어 했을까요? 마음에 안 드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드니까 뭐만 하면 다 나쁘게 이해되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 사람들만 그럴까요? 우리도 그럴까요? 사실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어때요? 이렇게 미사 끝나고 나가는데 평소에 나하고 친하고 내가 예뻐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오늘 뭐 바쁜 일 있어? 점심이나 같이 먹고 가자. 그러면은 좋아요, 안 좋아요? 좋단 말이에요. 근데 평소에 나랑 사이도 나쁘고 뭔가 이렇게 불편하고 했던 사람이 오늘 별일 있으세요? 같이 점심 먹고 가요. 그러면은 막 좋아요? 아니면은 요것이 무슨 꿍꿍이가 있나 이 생각이 들어요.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이게 우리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야, 그거 내가 마귀 두목의 힘을 빌려서 마귀를 쫓아내는 거면은 그 마귀 나라가 어떻게 되겠냐. 그리고 특히 바리사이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그 마귀를 쫓아내거나 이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걔네들은 뭘로 하는 건데? 그거나 이거나 그 내용이 같은 거면은 같은 걸로 보고 시작을 좀 해라. 그거예요. 그러면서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뭐냐면은 하느님의 손가락이라는 것은 하느님의 능력, 하느님의 힘 이런 걸 얘기해요. 우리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할 때 꼭 성경뿐만 아니라 다른 문학이나 이런 데서 비슷하지만 손, 손가락, 팔 이런 게 나오면은 하느님의 능력, 하느님의 활동 이런 걸 얘기해요. 우리가 손으로 일을 하죠. 그래서 손이라는 것은 일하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손, 손가락 이런 것들은 하느님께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느님께서 일하시는 곳이, 하느님께서 활동하시는 곳이 하느님의 나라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함께 살아가면서 여기가 어떻게 했을 때 하느님 나라구나 아냐면은 하느님께서 활동하시는 것을 우리가 함께하게 될 때, 그것을 마주하게 될 때, 아, 여기서 하느님의 나라가 있구나 이런 건데, 자, 그러면 여러분 하느님의 활동은 뭘까요? 이거는 여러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지만 하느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곳이 하느님 나라예요. 그게 하느님의 활동이니까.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라도 사랑이 막 움직이고 있으면은 그것이 하느님께서 함께 계신 것이고 거기가 하느님 나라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딱 되고 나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을 알려줘요. 왜냐하면은 아, 이건 하느님께서 활동하시는 거야 라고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를 마주하게 되는데 그때 내가 만나고 내가 느끼고 내가 생각하는 하느님의 모습에 따라서 그게 판가름이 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아, 난 하느님은 굉장히 질서 있으시고 엄격하신 분으로 만나고 느끼고 있어. 그러면은 애들이 성당에서 떠드는 걸 용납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좀 어려울 거예요, 아마. 야! 감히 하느님의 나라에서 어떻게 이렇게 떠들 수가 있어? 안 되지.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이게 성당에서 제가 그냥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서 똑같아요. 내가 어떤 사람들을 대하는데 이 사람들이 무언가 조금 어긋나는 것 같아. 그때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그럼 내가 만난 하느님은 어떤 하느님이에요? 딱 짜놓은 하느님에 좀 더 가까울 거예요, 아마도.
거꾸로 제가 요거를 약간 여러분이 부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이실 것 싶어갖고, 그런데 그럼 조금 더 나쁜 걸로 얘기를 할게요. 조금 나쁜 걸로. 어떤 사람이 자기도 막 대충 살고 옆에 사람 대충 살고 아이 뭐라 뭐 상관없어 그러면은 이 사람은 하느님 어떻게 만났을까요? 조금 대충 이렇게 하시는 하느님을 만났을 거예요. 일부러 제가 약간 극단적인 걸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느님은 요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죠. 우리가 똑같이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엄마가 아이한테, 시험 앞두고 있는 아이한테 야 공부 좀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자, 얘가 막 놀고 있어. 계속 놀고 있어. 아유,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싶어갖고 야 공부 좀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잘한 거죠. 근데 얘가 방금 전까지 엄청 공부하고 싶다가 잠깐 아이고 이렇게 잠깐 쉬면서 이렇게 바람 한숨 좀 돌리려고 이제 가서 나와서 음료수 한 잔 이렇게 해갖고 차 한 잔 이렇게 마시고 있어. 근데 엄마가 너 공부 좀 해라. 잘한 거예요? 안 잘한 거예요? 그렇지, 안 잘한 거죠. 좀 전에는 공부 좀 해라라고 얘기했으면은 다 잘한 거라 그러더니 왜 또 안 잘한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그 말을 갖고 아는 게 아니라 어떤 상태에서 얘기를 했는가, 그리고 그렇게 한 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 이거에 따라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느님의 나라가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질 건가, 그 내가 만난 하느님은 어떤 모습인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모습이 나타날 건가, 이런 거를 계속 고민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은 어렵지요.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딱 규칙 정해줘갖고 이렇게 지켜 그러면 되게 쉬운데, 이럴 땐 이렇게 하고 저럴 땐 저렇게 하라 그러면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져요. 그게 참 고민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렇게 규칙을 좀 만들어주면서, 근데 여기 규칙에만 푹 빠지지 말고 이렇게 사람을 보면서 또 우리가 함께 있는 그 순간들을 보면서 좀 이렇게 고민을 좀 해라 하는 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조금 어려운 거 얘기하셔갖고, 그래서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이해 못한 것도 있어요. 딱 이렇게 정해졌으니까 이렇게만 해라 그러면은 되게 쉬운데 안 그러려면 되게 힘들어요. 특히 뭐 있냐면은 우리 좀 쉽게 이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럼 좀 쉬운 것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저한테 와갖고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려면은 하느님 나라의 그 안에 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쉬운 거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그럼 저는 뭐라 그럴 것 같아요? 너그러우세요. 그럴 거예요. 너그러우세요. 아니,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제가 되게 엄격하시거나 막 열의에 가득 차신 분들에 대해서 뭐라고 하진 않아요. 왜냐면 그분들은 그 카리스마를 받으신 거니까. 근데 저는 제가 만난 하느님은 너그러웠어요. 너무 너그러웠어요. 그래서 물론 저도 화내거든요. 화 언제 낼까요? 이 사람이 하느님의 뜻에 어긋났을 때 화를 낼까요? 제 마음에 안 들 때 화를 낼까요? 제 마음에 안 들 때 화내요. 제 마음에 안 들면 화내요. 하느님 뜻 상관없어. 그러니까 내 마음에 안 들면 화내는 거야. 사람 원래 그래요. 좀 그래요. 그래도 저는 하느님을 되게 너그럽게 만났으니까 만약에 저한테 딱 하나만 지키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은 조금 너그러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얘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제가 지금 계속 산으로 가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그러면서 다만 제가 거기에 토를 한 가지는 달 거예요. 뭐라고 달냐면은 다른 사람들한테 너그러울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너그러우세요. 그럴 거예요. 우리가 너그럽다는 거는 그게 올바르기 때문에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봐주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도 그렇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서 그럼 제가 이때는 이제 너그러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언제 바꿀까요? 하느님 나라 지금 찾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는 건데 언제 바꾸냐면은 제가 너그러웠더니 너무 엉망이 돼갖고 이제 다 사랑이 없어져. 그럴 때부터는 이제 이제는 조금 조심해야겠다 하는 거란 말이에요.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하느님의 모습은 너그러움에 더 치우친 모습이었지만 언제 바꿔요? 하느님의 나라가 깨질 때. 그걸로 인해 갖고 오히려 사랑이 훼손될 때. 물론 저는 웬만해서는 너그러움 때문에 사랑이 훼손되는 경우는 참 드물다고 생각을 하는데 없진 않아요. 약간 극단적인 예로 애들이 저기 물 깊은데, 물살 빠르고 깊은데 가서 막 거기 가서 놀겠다고 막 그러는데 너그럽게 자 가서 놀아라 그러면은 돼요, 안 돼요? 약간 극단적인 예로.
그러면서 지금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방향을 찾아가는 거는 하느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 갖고 자기 안에서 우리가 담고 있는 하느님의 모습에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맞춰가는 것이 좀 더 가까워요. 그래서 그걸 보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힘센 자, 하느님의 능력이 훨씬 더 강하다. 마귀의 능력보다 하느님의 힘이 훨씬 강하기 때문에 그 마귀를 몰아내는 것은 하느님의 능력이다. 이 얘기를 이어서 하시면서, 그리고 마지막 부분이 많은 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예요. 더러운 영이 사람에서 나가면은 쉴 데 찾다가 이제 아우 너무 없구나 그래갖고 다시 그 사람한테 들어갔더니 그 사람한테 보니까 싹 정리되어 있는 걸 보고 여기 너무 좋은데 그러면서 더 나쁜 애들 데리고 와서 더 안 좋아진다. 이게 물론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겠지만 제가 경험한 건 어떤 거였냐면은 우리 사람이 살다 보면은 이렇게 뭔가 어려움이 생겨. 그때 너무 힘들어해. 그게 그 순간에 너무 힘드니까 자기가 뭔가 조금 더 이렇게 다른 무언가를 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열심히 해보거나 아니면 그냥 버티기만 해도 시간이 지나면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경우가 많냐면은 문제가 딱 넘어가고 나니까 편해져요, 안 편해져요? 막 고민하고 괴롭다가 그 문제가 어떻게든지 넘어갔어. 그럼 편해져요, 안 편해져요? 편해지니까 아, 이제 다 됐구나 그러면서 옛날하고 똑같이 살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 삶에 생기는 문제 중에 그게 다 내 잘못은 아니지만 물론 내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내밀고 있으면은 손을 이렇게 다 이렇게 내밀고 있어. 그러면 여기서 문제들이 떠내려가는데 손을 이렇게 딱 내밀고 있으면은 이게 딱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안 많아요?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손을 이렇게 내밀고 있으니까. 그래서 한 번 몇 번 이렇게 얻어맞이고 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을 딱 이렇게 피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계속 내밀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또 걸린단 말이에요. 우리 어릴 때 어디 외할아버지 댁에 가면은 외할아버지 댁은 이렇게 한옥 기와를, 더 옛날에는 기와도 아니었다 그러는데 뭐 기와를 올린 한옥집이었어요. 한옥을 바탕으로 한 집이었어. 계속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개량해서 바뀌었지만 그렇게 기와들 이렇게 하면은 거기가 뭐라 그러나요? 이렇게 기와 쫙 물 흘러가고 한쪽으로 쫙 나오게 할 수 있죠. 응? 처마 끝에 그 뭐라 그러지? 하여간 제가 말을 정확히 모르겠는데 물바지라 그러나요? 거기 물바지에 비가 오면은 그걸로 물이 쭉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우산 쓰고 가서 그 밑에 서 있으면 재밌어요. 어릴 때 그랬어요.
비 올 때 그런 자리에 서 있으면은 물을 많이 맞아요, 안 맞아요? 많이 맞아요. 그런데 아, 왜 이렇게 나한테만 이렇게 물이 많이 떨어지는 거야. 아, 너무 억울해. 막 이러다가 있다가 비가 그치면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그러면 아, 이제 다 해결됐나 보다. 아, 이제는 내 삶은 항상 화창할 거야. 막 그러고 있는데 비가 또 오면 어떻게 돼요? 또 물로 거기 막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비 또 맞나 봐요. 그 비가 온 거는 내 탓이에요, 내 탓 아니에요? 그건 내 탓 아니에요. 비가 오는 건 그냥 원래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 서 있다가 물 맞는 건 누구 탓이에요? 그건 내 탓이란 말이에요. 그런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물 맞다가 이게 시간이 지나건 내가 그 자리에서 얼른 우산을 쓰건 간에 아, 이건 좀 피할 수가 있어요. 피하고 나서 이제 비가 그치면은 멈춘단 말이에요. 아, 이제 됐구나 하면서 또 거기서 서 있으면 어떻게 돼요? 또 맞아요. 그리고 그 또 맞을 때에는 어떤 경우도 종종 있냐면은 이제 지났으니까 아, 내가 맞았어! 이렇게 하는 게 정답이었어 하면서 거기서 더 자리를 잡아. 자리 잡고 돗자리도 피고 뭐 이것저것 갖다 놓고 도시락도 까놓고 막 먹고 있어요. 그럼 비 오면 또 어떻게 돼요? 또 맞는데 이번에는 도시락을 먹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비만 맞는 게 아니라 도시락도 못 먹게 되죠. 뭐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다 젖어갖고 먹을 수 있는데 좋진 않죠. 아니, 소풍 가갖고 비 왔는데 막 비 쫄딱 맞으면서 그거 도시락 이렇게 먹어본 적 없으세요? 아, 없으세요? 아유. 역시 남자들이 좀 거칠게 사나 봐요. 저희 그 비 쫄딱 맞아도요, 배고프면 막 집어먹고 그랬어요. 어쨌거나 그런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순간에 위기에서 벗어난 그 순간, 아, 이제 다 해결됐구나라고 느낄 때 있거든요. 근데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그 위기 자체가 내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어떤 태도라든지 세상을 마주하는 자세라든지 하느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모습이라든지 그런 데로부터 이렇게 영향을 받은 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비가 그쳤을 때, 이 마귀가 처음 나갔을 때, 아, 잠깐만, 지금까지 내가 생각하고 느끼고 살아왔던 내 태도나 자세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생긴 거 아닐까 하면서 하느님하고 같이 좀 이렇게 정비를 해놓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막 비를 맞고 있을 때는, 물을 막 받고 있을 때는 그거 막느라 정신이 없어갖고 이 정비할 틈이 잘 없어요, 사실은.
근데 그게 거치고 나면은 그때 내가 이랬던 거는 내 안에 있는 너무 불안이라든지 상처라든지 혹은 내가 되게 뭔가 고집 부리면서 꽉 쥐고 있었던 거라든지 그런 거 없었나? 라고 한번 체크해 보면은, 아, 이런 모습 때문에 이런 모습이 영향을 줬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이런 것들 한번 돌아보는 거였네 하면서 그걸 좀 준비해 두면은 다음번에 비 올 때에는 달라질 수가 있죠. 근데 그걸 그냥 내버려 두고, 아, 이제 다 해결됐어. 드디어 내가 구원받았어. 이제 끝이야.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더 악한 영 일곱이 들러붙을 수도 있어요. 뭐 이것도 사실은 살아오신 분들은 한두 번씩은 다, 아니, 한두 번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 살아오면서 크고 작게 다 경험해보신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딱 마주하면서 이것이 한 뜻이야, 아니야, 이거는 사실은 우리 입장에서는 명확해요, 명확하지가 않아요. 참 어려워요. 명확한 건 뭐예요? 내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이건 명확해. 그쵸? 그래서 우리가 딱 여러 가지를 볼 때, 아, 저거 왜 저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먼저 예수님한테 좀 이르세요. 아우, 이 일은 엉망이고요. 사람들도 아우, 왜 제 멋대로인지 모르겠어요. 좀 이르세요. 이러고 있으면은 예수님이 알려주실 거예요. 뭐라고 알려주시냐면은, 네가 기분이 안 되고, 아, 기분이 나쁘고 마음에 안 드는구나, 이렇게 알려주실 거예요. 그러면 그때, 아, 예수님 이렇게 제가 마음에 안 들어요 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그때, 그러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건 뭘까? 하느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건 뭘까를 우리가 찾는 게 좀 더 수월해져요. 그리고 이제 나중 거 얘기 잠깐 하면은, 우리가 그런 우리 삶의 어떤 고비나 이런 것을, 어려움을 좀 넘어가고 나면은, 아, 내가 하느님 안에서 이런 고비들을 어떻게 살폈었나, 내가 하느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은 뭘까 하고 다시 한번 좀 정리하시는 것은 우리 삶에 언제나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처럼 하느님의 뜻과 하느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더 많이 발견하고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며 이 미사를 봉헌합시다.